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다육 화분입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이웃님 여러분 반가워요. 어제 밤새 지금 좀 아까까지 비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왔어요. 이제 장마 시작했나봐요. 장마가 시작되었는지 비가, 바람도 엄청 불고 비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. 보세요. 지금 이게 제가 잎꽂이한 아이들이에요. 퍼플 딜라이트하고 하나는 아직 어려서 이름을 잘 모르겠고, 이렇게 저는 잎꽂이 이렇게 그냥 던져놔요. 던져놓으면 지들이 되는 애는 다 되고, 또 안 되는 애들, 잎꽂이 잘 안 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던져 놓습니다. 그러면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죠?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레드, 사운드 이런 식으로. 지금 어제 밤새 이쪽에 아이들은 <laughs> 비 맞은 거예요. 지금 <laughs> 보이시죠? 물방울이, 빗방울이. 이렇게 얘가 정야는 아닌 것 같은데 정야라고 나오고, 이렇게 이쪽에 아이들은 좀 비 좀 맞췄어요. 얘도 잎꽂이로 화제인데 잎꽂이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, 지금 카메라 렌즈를 크게 잡아서 그러지 되게 작아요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애들 다 잎꽂이입니다. 퍼플 딜라이트 하고 아마 프리티하고 퍼플 딜라이트 같아요. 미니 염자, 칼라 염자하고 미니 염자 같이 합식해 놓았는데 구분 안 가시죠? <laughs> 색이 빠지니까. 색이 빠져서 칼라 염자, 미니 염자 다 비슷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우리 집에 또 이렇게 저쪽에 천대전송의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어요. 이제 하나는 지고 이제 또 다시 막 몽우리 몽우리 올라오고, 이쪽에 아이들은 비를 맞추고 있는 거고, 제가 얘는 지금 여기다 꺼내 놓은 거고, 칼랑디바가 너무 이쁘게 한번 잘라줬는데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, 꽃이 또 꽃이 또 틀리게 나와요. 색깔이 처음에 흰색이었는데 분홍색으로 이렇게. 저는 <laughs> 비 다 맞추면서 여기도 김장 비닐로 이렇게 위에 덮어 놓기 때문에 앵글에 비는 그리 맞지 않아요. 그리고 마당이기 때문에 비 조금씩 맞는 거는 약이 될 수 있어요. 저희 집에서는, 마당에서는. 그래서 올펫도 이렇게 그대로 있고요.
미인 저 뒤에 미인 합식해놓은 애들도 있고, 일부 밑에 아이들도 비 조금씩 맞는 애들은 맞아요. 근데 어제는 바람이 엄청 불어갖고 새벽에 나와서 제가 비닐로 이렇게 포장을 해줬더니 이쪽에 가해 아이들은 조금 맞고, 만손초 제 구독자님이 주신 건데, 보내주신 건데, 이제 이렇게 자구를 막 진짜 말 그대로 만손초인가 봐요. 홍룡을도 색이 빠지고 있고요. 여름에는 이렇게 색이 다 빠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 집은 마당에 그늘이 많기 때문에 딱 색이 들지는 않더라고요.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이렇게 적기성도 지금 색이 빠지고 있죠? 이렇게 하월시아는 원래 이 색이고, 지금 물이 하월시아 좀 얘가, 이 아이가 옵투시아 그런 종류잖아요. 근데 물이 잎장이 되게 얇아요. 근데 물을 고파하는 건지 물을 주면은 되는 건지 이거 좀 아시는 분들 제 댓글에 좀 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웃님들, 얘가 정야인데, 얘가 정야라고 알고 있는데, 저 아이 같은 이름이라도 다른 얼굴이 나오고, 이 다육이는 참 변화무쌍한 것 같고, 기르는 장소나 공간에 따라서 또 틀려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도 뿌리 활착이 잘 안 돼갖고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며칠 전에 뽑아서 뿌리를 보고 다시 분갈이를 다시 해주었어요. 네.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뭐 공중 습도가 있어서 또 빨아들이기도 한다고 다육이들은 그런다 하니까 모든 식물이 그렇대요. 그러니까 일부 아이들은 전번에 앞에 비 왔을 때, 비가 왔을 때 빗물 좀 먹이고, 또 일부 아이들은 이제 지네들이 입장이 이런 아이들은 비 맞아도 돼요. 지금 얘가 분갈이한 게 양로, 다스야에서 데리고 온 양로, 얘는 비 맞아도 될 것 같아요. 목대도 좋더라고요. 지금 보세요. 목대가 하엽도 제가 정리 안 해주고 그냥 분에다 옮겼는데, 비 한번 물을 맞추든지 비를 주든 물을 맞추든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, 저쪽에 마커스 이런 애들은 다 적심한 애들이에요. 제가 봄에 이렇게 다 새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 거고, 적심한 아이들이 어디더라?
저쪽에 있다. 이쪽으로 있네요. 이렇게 이게 적심해서 말려서 이렇게 옮겨 놓은 거고요. 얘는 캐시미어인지 흑법사인지, 얘가 캐시미어 같아. 흑법사는 이렇게 안 생겼던데. 이렇게 다 조금씩 조금씩 비가 들이쳐서 맞긴 했어요. 맞아도 저희 집은 괜찮아요. <laughs> 장담하면 안 되지만. 이렇게 보세요. 이게 진짜 작아요. 근데 창이라 그래서 샀는데 <laughs> 제가 만든 풀분 물 먹는 하마 통, 얘가 옵티샤하고 그런 종류의 아이들. 그래서 뒤로 이렇게 샴페인도 있고요. 여멸도 있고요. 거진 비가 맞지 않았어요. 얘도 제가 만든 풀분 만들어서 사용하는 아이들. 사이파도 저 뒤에 있고요. 누다 얘도 얘가 뿌리 활착이 안 되었어요. 그러니까 덜렁덜렁 하면은 뿌리 활착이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옮겨 심어준 건데 조금 두고 봐야겠죠? 얘도 조금 햇빛에 빛에 천대전송 빛에 타서 제가 또 저 뒤로 구석으로 옮겨놓고, 애연금이 금 종류가 까다롭잖아요. 저도 이게 되게 까다로워요. 그래서 지금도 썩 좋은 건 아니에요. 썩 좋진 않은데 두고 보고, 이거 보세요. 이게 염자 금인데 금기가 하나도 없죠. 이게 다 빠져서, 물이 다 빠져서. 저희 집에서는 물을 많이 먹는 편이에요. 저희 마당이니까 비 오는 거 다 맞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색이 더 안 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다 비 맞은 거 보이시죠? <laughs> 너무 합식해 놓은 거. 제가 만든 막걸리통. 이게 소주인가 막걸리통인가 모르겠네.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놓았답니다. 이렇게 베이비 핑거 너무 이쁘게 지금 색이 드는 건지 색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얘는. 근데 또 비를 맞아서 어떨런가 모르겠네요. 턱시판 이렇게 다 이 밑으로 밀리시나 이렇게 밀리시나가 진짜 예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
저 뒤로 벽어연도 있고요. 가지수 세보면 아마 러블리 로즈, 저 뒤에가 수빙인데, 수빙도 웃자라고 있네요. 수빙도 웃자란다. 빼줘야겠다. 살짝 웃자라는 기미가 보이면 이 마당 한가운데다 놓으면 빛을 보고 조금씩 나지는 것 같더라고요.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가 지금 몸살을 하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이렇게 하엽이 지면 몸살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? 지금 며칠 전에 분갈이 해줘서 한 일주일 됐나? 분갈이 한지? 합식한 거죠. 저희 집에 있던 거하고 같이 이렇게. 이 아이도 지금 보니까 이 아이가 뭐가 안 좋아요. 얘도 지금 뿌리를 다시 패볼까 뽑아볼까 싶은데 어린 자구, 이 자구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뽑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근데 비 들이쳐서 막 맞았기 때문에 한번 며칠, 한 일주일 더 두고 보고 다시 뿌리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어제 밤 보세요. 잎꽂이 해서 이렇게 벌써 이렇게 크게 자랐어요. 이런 아이들은 가을에 분갈이 해주면 될 것 같고, 맨 밑에 이쪽에는 합식한 애들 다 합식하고, 여기는 바위솔하고, 바위솔인데 얘 비를 이렇게 맞아갖고, 이런 애들은 비 맞아도 저희 집은 괜찮거든요. 분갈이하고 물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은데, 이 바위솔에 비를 맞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바위솔은 여름에 습에 약하다고 얘기 들어서 치설성도 밑에 치설성도 그대로 있고요. 이렇게 저 뒤로 또 잎꽂이 놔둔 아이들 그냥 던져놔요. 막 일일이 잎꽂이도 많이 나와요. 분갈이 하다 보면 떨어지기도 하고 지대로 움직여서 또 치여서 떨어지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보세요. 바위솔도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죠. 우리 집에 다육이들 비 맞고 잘 있다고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이웃님 여러분, 오늘도 저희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뵐게요. 반가웠습니다.